응? 어디로 사라진 거야? 오늘 촬영할 시나리오를 다 짜놨는데 중간 부분부터 했어. 아, 다시 작성해야 되나? 그냥 하겠습니다. 오늘은 걸어서 족구 속으로 안산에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 팀 운동하려고 간 적이 있거든요. 너무너무 좋아요. 다시 한번 가서 정확하게 소개를 시켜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크게 들어서 안산 성호 족구 전용구장에 마침 체전부도 오고 일반부도 오고 무려 아홉 팀이 야간 족구를 한다고 제보를 받았습니다. 걸어서 족구 속으로.
못해본 건 있어도 못하는 건 없다. 브럼비 스포츠와 함께합니다.
원래 평소 야족하는 시간보다 조금 일찍 나왔거든요. 미리 좀 가서 그 구장을 좀 밝을 때 이곳저곳 살펴보기 위해서 일단 나왔는데 대낮, 대낮인데? 너무 대낮인데? 일찍 서두르면 좋은 거지 않겠습니까? 오늘 날씨 진짜 기가 막히게 운동하기 너무 좋다. 내려치는 햇빛이 조화가 좋네요. 나이 들었나봐. 나 이런 꽃들 보면은 너무 좋아. 너무 이쁘지 않아 이거? 야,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낮에 오니까 또 다른 모습이네요. 참, 이 기둥 보십시오. 기둥 자체도 어마어마합니다. 족구장을 지으면 어, 많은 팀들이 코트를 많이 사용해야 되잖아요. 한정된 공간에 아무래도 코트를 많이 깔아야 돼요. 보통 코트와 코트 사이가 굉장히 좁아요. 근데 여기 안산 성호 족구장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이 코트와 코트 그리고 저기 있는 코트까지 그 사이사이가 굉장히 넉넉하다라는 게 여기에 좀 특징이에요. 근데 사실 이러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족구에서는. 족구는 우리가 야유회나 아니면은 뭐 평소 그냥 어 즐기는 족구에서는 그냥 공을 앞으로 차지만, 어, 팔 아파. 아, 잠깐만, 팔이 너무 아파요. 아, 지금 카메라 들고 있는데 팔이 너무 아파요. 보통 이제 앞으로 차는 경우가 많지만 우리 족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호인 분들, 좀 실력 있는 분들은 막 이런 사이드 공격, 그러니까 지금 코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코트가 이렇게 있으면은 막 옆쪽, 이쪽, 막 이쪽 사정없이 차거든요. 사-, 이 코트와 저희 코트의 간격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은, 이거는 제가 봐도 딱, 아, 팔이 너무 아프네 진짜. 딱 이거는 족구에 대해서 정확히 아시는 분이 뭐 좀, 어, 이렇게 좀 참여를 하지 않았나, 이 구장을 짓는데. 아니면은 구장 이런 부지가 넓었거나, 근데 부, 구장의 부지가 넓어도 이 코트 간의 간격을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전국을 돌아다녀봐도 이런 곳을 진짜 찾는 거는 극히 드물거든요. 광활합니다.
봐봐, 여기 코트가 이렇게 있지만 이 코트와 이 코트 그리고 저기 있는 코트까지 총 세 개의 코트가 있는데도 여유 공간이 아주 넓어요. 이런 데서 운동을 하면은 동호인들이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어, 지주대인데 지주대에 이렇게 점수판 걸이가 걸려 있네요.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뽑았다 뺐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그치? 이렇게 뽑았다 뺐다. 어, 이제 딱 족구 전용 잔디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족구할 수 있게. 예. 잔디가 만약에, 여러분들 잔디가 만약에 이렇게 길어버리면 공이 아무래도 바운드가 안 되겠죠. 그래서 공이 바운드가 잘 되게끔 이런 잔디를 어, 써야 됩니다. 족구장은. 족구 전용 구장은. 족구 전용 구장 지어놓고 잔디가 만약에 너무 긴 거를 쓰거나 그러면은 이제 잘 안 튀어요, 공이. 아, 팔, 팔 아파. 팔이 너무 아파요. 이곳에 오늘 한 아홉 팀 정도가 온대요. 아홉 팀 정도가 운동을 하러 오는데, 그, 체전부도 있거든요. 여주 시민도 오고, 그 다음에 이천 시민도 온대요. 잘하는 일반부들도 많이 오고. 그래서 오늘 이 걸어서 족구 속으로 오늘 꼭 한번 다시 와보고 싶었어요. 어, 그때는 이제 운동을 하러 왔을 때고 이제 카메라를 놓고 와가지고 제대로 못 찍었는데, 오늘은 사실 운동을 못 하니까요. 저는 팀이 있는 건 아니니까. 근데 사실 저도 모르게 족구화는 혹시 몰라서, 족구화는 혹시, 혹시 몰라서 족구화는 챙겨왔어요. 네. 혹시 <laughs> 시켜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옷도 그냥, 여기 봐봐요. 옷도 그냥 싹 준비해서 왔습니다. 이 모래 있죠, 이 모래. 이 잔디에, 이 잔디에 이 모래도 이제 적절히 섞여 있어요, 이 모래가. 선수들의 일단 부상의 어떤 방지를 하기 위해서 모래가 이렇게 좀 적당히 있어줘야 됩니다. 그냥 잔디만 있으면은 좀 맨들맨들하고 미끄러질 수 있어요. 잔디 상태 너무 좋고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신식이다 보니까 컨디션 자체 좋고. 한번 맛도 봐볼게요. 짜잔. 자, 조명이 켜졌습니다. 걸어서 족구 속으로 이제 여기가 이제 안산의 성우족구장. 맨, 아, 맨 액티비티.
액티비티.
아, 되게 젊으시네요, 생각보다.
네.
음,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서른여덟 살이고요.
어? 팔십칠 년생.
네, 맞습니다.
어?
아, 동갑이세요? 아, 진짜요?
네, 토끼띠. 네, 공육학번.
맞아요. 어, 어, 친구를 드디어 만나네요.
아, 어떤지. 어, 네, 어.
<laughs>
아, 예. 반갑다, 친구야.
아, 반갑다.
아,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영상 잘 보고 있어요. 이번에 특히나 그 용인대에서, 야, 그 드론 영상, 어, 아이디어 좋습니다.
네.
예. 족구 실력을 보겠네요, 그러면?
저 제 실력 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특별히 제가 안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선수들이 어, 하나둘씩 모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시간이 지금 거의 한 일곱 시 반을 넘어가고 있거든요. 역시 한국 시간으로 일곱 시 반에 안 모여요. 예. 보통 이제 일곱 시에 시작한다고 하면은 거의 한 여덟 시에 모이는 게 우리 한국 시간이라, 예, 지금 텅텅 비었습니다. 족구장에 사실 이런 벽 하나 있으면은 굉장히 이제 기본기 연습하는 데 도움이 돼요. 잘 됐어요, 벽치기?
잘 안 맞네요, 오늘.
아, 잘 안 맞아요? 근데 어차피 벽치 이런 게 하나 있으면은 되게 좋지 않아요?
아, 진짜 좋죠, 여기.
예. 도움이 많이 되시나요?
네.
어, 운동하신 지 얼마 안 되셨죠?
네, 한 이 년?
아, 이 년 정도?
네.
그러면 어디 팀에 누군지 소개 가능할까요?
네, 군포 일 등 팀 베스트의 토스로 있습니다.
음. 네. 그럼 군, 군포는 베스트가 일 등인가요?
정도현입니다. 제가 알기론 베스트가 일 등입니다.
아, 이제 어느 정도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아, 밟고 나왔습니다. 여주 시민의 전유현 선수도 보이죠? 야, 인사 나누고요. 그쵸? 인사 나누고요. 자,
카톡방에 진행표는 올려놨거든요. 그거 보고서 한 팀씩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제 일반부 경기를 보실 텐데, 대우화성과 안산 제일, 맞죠? 네, 안산 제일 경기를 한번, 어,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이 이제 일반부에서 활동하고 계신 분인데, 과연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갖고 계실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우화성. 이쪽이 이제 안산 제일. 예. 오, 가볍게 들어왔어. 오.
사이 길목 라인을 쳐줘야 돼.
아, 아깝습니다.
일단 보고 왔는데 와, 진짜 잘하시네. 그러니까 안산 제일팀도 제가 처음 보는 팀인데 굉장히 좀 잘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대우 화성도 굉장히 잘합니다. 자, 다음엔 또 일반부인데 군포 베스트와 천 마린 같아요. 그래서 경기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스트가 맞네요. 이쪽이 이제 군포 베스트예요. 이쪽이 인천 마린이 되겠습니다. 리시브 좋았죠. 아, 넘어갔습니다. 어, 넘어서기! 어, 수비 됐고요. 야, 빠따봐, 빠따봐. 어, 오케이, 수비 됐어요. 야족이 이렇게 빡세요. 어, 나이스 수비. 어, 아, 이게 이제 뭔가 이제 정답이 없는 공격이 나왔습니다. 아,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 나이스 백. 아, 이분이 아마 이제 백을 공략당해서 다시 이제 복수를 하신 것 같아요. 군포 베스트의 베스트 공격수. 자, 이분은 맨 액티비티 유튜브. 어, 네, 쏘주십니다. 와, 서브도 좋다. 아, 와우, 수비가 됐어요.
과연 심판은 인을 판정했습니다. 와, 여기 일반부도 굉장히 진짜 잘하네요. 아, 일반부의 실력이, 네. 어, 안녕하세요. 진짜 만만치 않네요. 아, 우리 이제 체전부 선수들도 속속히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이천 시민 선수단 도착을 했고요. 김태진 선수가 한 두 시간 기다렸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이호광 선수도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우, 신발이 이게 신상인가요?
네, 이거 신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오. 알겠습니다. 네, 이천 시민 체전부와 그 다음에 일반부인 이제 강남 화성의 경기가 이제 이루어질 텐데요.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강남 화성, 이쪽이 이제 이천 시민 체전부입니다. 아. 자, 오늘은 자수비가 없어서, 네, 소디엔의 재호 선수가 네, 땜빵을 들어왔습니다. 엄청난 수비력입니다. 좀 흔들렸어요. 굉장히 대범하게 경기를 이끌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구 대 칠이고요. 진짜 깔끔합니다. 와, 서브 잘 됐습니다.
와. 음. 와, 대단하다 진짜. 같은 체전부지만 서영민 선수의 플레이 어떤가요?
잘 차는데요?
네.
좀 차네.
<laughs> 이제 막게임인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 게임을 한번 지켜보고 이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게임 뭐 어디라나, 어, 여주시민 경기, 여주시민 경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주시민도 이제 여주시를 연고로 두고 있는 체전부에서 활동하고 있는 팀인데요. 어, 상당히 이제 체전부에서 오랫동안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여주 시민, 여주시에서 아마 조금 지원을 받고, 어, 운영이 되고 있는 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는 새롭게 경신전선의 전유현 선수와 이제 유리한 선수가 합류를 해서, 어, 팀을 이끌게 되었는데요. 어, 이제 합을 좀 맞춰 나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경기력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걸어서 족구 속으로 오늘은 어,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 뒤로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조명이 밝거든요. 그래서 이 안산 성호구장에 이렇게 많은 팀들이 어, 야족을 어, 아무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다라는 이 시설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어, 저도 오늘 사실은 혹시라도 한 게임이라도 할까봐 좀 차려입고 왔는데 어, 아쉽게 게임은 못하더라도 어, 보는 즐거움이 어, 많은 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안산의 이 성호 족구장 다시 한번 이 시설에 대해서 감탄을 좀 갖게 되고요. 어, 저는 이제 이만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